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 악플을 읽어보셨나요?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시나요? 나름 여러분들의 악플 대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오늘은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악플을 처리할 것입니다. 바로 자동 악플 차단, 삭제 기능입니다. 쉽고 빠르게 컴퓨터만 있으면 모든 준비가 끝나니 악플 때문에 기분 다운되시는 분들 이 영상 보고 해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시작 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피피야 바바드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 바바바. 일단 유튜브에서 기능을 켜줄 거기 때문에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줄 겁니다. 유튜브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설정이 보이는데요. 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설정을 클릭해서 여기에 커뮤니티에 들어간 다음에 차단된 언어가 있어요. 그 단어가 한 글자라도 들어가도 이 댓글이 삭제가 되는 겁니다. 네, 삭, 자체 삭제가 되는 거예요. 여기 있는 차단된 언어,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본 언어를 복사 붙여넣기를 해놓으면 이 차단된 언어가 어, 되겠죠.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이게 되는지 실험을 해봐야겠죠. 그러면 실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는 제 부계정을 들고 와봤어요. 이 부계정으로 제가 한번 어, 여기다가 이제 그 언어가 들어간 단어를 써볼 겁니다. 그래서 그 단어를 한번 댓글이 삭제가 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죠. 요렇게 쓰면 이제 네, 댓글이 안 올라와요. 어, 원래 이런 식으로 어, 이제 댓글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안 올라와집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네, 본계에 들어가서 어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계에 들어갔더니 본계에도 댓글이 요것만 남아있어요. 그 말의 즉슨 이 차단된 키워드에 들어가면 삭제가 되는 거다. 요 말의 즉시 완전히 어, 이제 통틀어서 말이 되는 말이죠. 네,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단어를 이용을 해서 어, 악플 때문에 요즘에 좀 억울하시는 분들, 여러분들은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능이 정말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